하, 두 번째 날 일정 마치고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숙소 돌아와서 제, 저랑 같이 방 쓰는 분이 먼저 숙소 들어가고 저는 샴푸랑 시-, 그 손목시계 좀 사고 싶어가지고 근처 밖에 좀 구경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샤, 룸메가 샤워하고 있어가지고 문이 잠겨서 지금 잠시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복도는 에어컨이 안 돼서 너무 더워. 여기 제 숙소 삼백이 호. 숙소는 괜찮아요. 에어컨도 잘 되고, 어, 화장실도 쾌적하고. 근데 그 우리나라에서 쓰는 샤워기가 없어가지고 해바라기 샤워 있고 아니면은 바, 물 받아서 바가지로 샤워해야 돼서 그게 조금 불편한 점이지만 그 정도는 괜찮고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 기차를 타고 여기 수도 델리에서, 어, 아그라라는 도시로 가서 타지마할 보고 왔어요. 거기까지는 기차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 있고, 어, 기차 컨디션이 되게 좋았어요. 저희 가이드가 예약해준 기차였는데 밥도 나오고 그래서 갈 때 아침밥 기차에서 먹고 돌아올 때도 저녁에서, 저녁 기차에서 밥 먹었어요. 그러고, 음, 타지마할 그래서 가서 구경하고 근처에서 점심도 먹고 그 다음에 아, 타지마할이 그 사자한이라는 그 왕이 죽은 왕비를 위해서 지은 무덤이잖아요. 근데 그때 돈을 진짜 너무 많이 쓰고 한 팔 년 동안 진, 팔 년이었나 이십 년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그거를 짓느라 너무 국가 재정을 낭비를 많이 해서 원한을 많이 사가지고 그 아들이 그 타지마할 지은 왕을 약간 유배시키는 식으로 그 타지마할에서 조금 근처 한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 그 성을 짓고 거기다가 그 타지마할 지은 사자한이라는 왕을 가두고 남은 여생을 보내게 했대요. 비리아니 맛있었어요. 아, 더워. 그 거기 그래서 그 타지마할 지은 왕이 남은 여생을 갇혀서 감옥처럼 보냈던 그 곳이 이름이 아그라포트, 아그라포트. 그래서 아그라포트에서도 타지마할이 잘 보이고, <laughs> 그 근데 날씨가 엄청 비도 안 오고 좋았긴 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옷 안에서 땀이 흐르는 게 느껴졌고 정말 시원한 원피스를 입고 싶었는데 노출을 할, 하면 또 좀 그래가지고 더운 옷을 입고 다녀왔고요. 땀을 많이 뺐고 힘들어요. 얼른 샤워할 생각뿐이고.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모기 엄청 잘 물리는 체질인가 봐요. 오늘도 모기에 많이 물렸는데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고, 근데 좀 느낀 점은 여기 너무 대도시고 관광지고 좀 지칩니다. 얼른 리시케시로 가고 싶어요. 유유자적 하고 싶어요. 내가 이러려고 인도에 온, 온, 온 건가? 약간 아직까지는 좀 여유를 느낄 만한 시간은 없었어요. 일정이 좀 빡빡해서. 그리고 지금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 이유가 또 돌아오는 기차에서 밥 먹고 그 엄청 뜨거운 티를 주거든요. 이제 인도 사람들 늘 식사와 함께 차를 마시니까. 근데 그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실수로 조금 쏟았는데 허벅지에 화상처럼 살짝 뒤어가지고 지금 조금 힘들고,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매연을 너무 많이 먹은 느낌. 마스크를 써도 뚫고 들어오는 매연. 지금 이 호텔 복도에도 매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무도 듣고 있지 않지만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 라이브 방송에서 떠드는 내 마음 공허하네요. <clears throat> 시간이 너무 한국 시간으로 지금 세 시간 반 정도 차이 나니까 음, 열두 시가 넘은, 넘은 시간이네. 한국 열두 시가 넘은 시간이어가지고 참여해서 보아주시는 분이 없네요. 하지만 오늘 브리핑을 잘 한 것 같아요. 또 할 얘기 없나? 음, 음, 막 예상했던 것만큼 인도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그런 거는 예상보다는 좀 적어요. 그래도 지금, 지금 타지마할이랑 아그라포트 다니고 이렇게 시내 다니고 하면은 동양인이 저희 말고, 저희 일행 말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거의 한 팀 정도 보고, 한 팀, 두 팀? 그 정도밖에 못 보고 서양 관광객도 거의 없고 코로나 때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중국인들도 하나도 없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거는 그래서 막 그 관광지에서도 그 호객꾼들이 우리한테 뭐 니하오 이렇게 말 거는 적 하나도 없고 오히려 딱 보고 한국인인지 아나 봐요. 좀 안녕하세요 바로 이렇게 하고 어 그게 좀 다른 코로나 전에 여행 갔던 외국 여행 갔을 때랑 좀 다른 점인 것 같고 음 그리고 마스크 쓰는 거 지금 너무 너무 더워서 너무 힘들어요. 용하이. 나 지금 혼자 떠들고 있었어. 영국도 굉장히 덥다는데 영국 생활 괜찮나요? 아, 예. 인도는 뭐 생각보다 엄청 덥진 않은데 한국도 워낙 덥다 보니까 근데 에어컨을 너무 찾고 에어컨 있는 곳이 너무 행복한 걸 지금 새삼 깨닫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달라고 해도 아이스가 없어요. 그냥 약간 차가운 커피를 주더라고요. 우리가 생, 그렇게 손쉽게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기가 너무 힘들다. 원래 저도 물도 미지근한 물 한국에서 먹는 거 좋아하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더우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얼음물이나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먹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듣기로는 얼음 자체가 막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서 얼음을 어, 얼음 든 거 안 먹는 게 좋다고 가이드분이 말해 주시기도 하더라고요. 해랑 hi.
아, 또 오늘 할 얘기 뭐 있을까? 지금 너무 아이스 아메리카노 간절한 거 자기 전이지만. 그리고 인도 오기 얼마 전에 그 애플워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시계가 없어서 너무 불편한데 시계 사고 싶었는데 못 사고 좀, 좀 전에 시내 구경 가서 겨우 사온 거라고는 샴푸, 린스 겸용 샴푸 하나밖에 못 샀어요. 그리고 여기 물이 석회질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엄청 뻣뻣해져가지고 원래는 한국에서 비누만 써도 괜찮았는데 이거 요거 그래서 샴푸 요걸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샀어요. 아, 이제 좀 방에 들어가고 싶은데 아직도 룸메님이 샤워 중이신가? 한번 노크를 해봐야겠어요. 야채 청년 hi. 미영님, 문 좀 열어주세요. 아직도 샤워 중이신가요? 어, 드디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문이 잘 안 열려?
아, 시원해. 아, 복도 너무 더웠어.
에어컨 켜져 있었나 봐. 엄청 시원해.
아, 아, 너무 시원하다.
어, 맞아.
자, 이제 끄겠습니다.
아, 됐다.
바이.